올해부터 삼성에서 R 삼십이 냉매가 적용된 에어컨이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. 이미 제품이 나왔고 이런 제품이 이제 유통이 되면 우리도 R 삼십이 냉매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좀 알아봤습니다. R 삼십이 냉매가 과연 어떤 냉매인가 조금 알아봤는데, 이 알 삼십이는 알 사일공 에이 냉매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 중에 하나예요. 그런데 그 자체만으로도 냉매로서의 특성이 훨씬 좋답니다. 그리고 온난화 지수가 사일공 에이 냉매보다 삼분의 일 정도 수준이래요. 그동안 사용하고 있지 않았던 이유는 가연성 물질이기 때문이에요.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가연성이 아니라서 표기 자체를 미연성이라고 한답니다. 이게 불이 아주 잘 붙는 그런 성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궁금해서 이걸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한테 한번 여쭤보려고 연락을 해서 여쭤봤어요. 여쭤봤더니 그 사장님 말로는 불을 붙이면 바로 붙는 정도는 아니래요. 좀 대고 있어야 이렇게 불이 붙는 정도니까 뭐 미연성이라는 말의 뜻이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도 이제 좀 짐작이 가시겠죠. 근데 아무래도 위험은 할 수 있어요. 분명히 왜 누설 현장 같은 데 가보면은 환기가 안 된 경우에는 그 내부에 냉매가 가득 차 있잖아요. 특히나 냉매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바닥으로 좀 깔려 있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그런 데서 환기를 좀 소홀히 했다가는 이제는 정말 큰일 나는 거죠. 기존의 냉매들도 그 냉매가 불에 탔을 때 나오는 유독한 성질 때문에 환기를 잘 하고 작업을 해야 됐지만 이제는 뭐 불이 붙을 수 있으니까 더 조심해야 되겠죠. 그리고 어, 냉매통이 사이폰 방식으로 나오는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냉매통을 세워서 넣어도 액으로 들어간답니다. 사이폰 방식의 냉매통은 오히려 뒤집으면 기체로 들어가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요런 통 같은 것도 궁금하고 또 가격도 궁금해서 제가 냉매 유통하시는 <laughs> 분한테 또 문자로 이렇게 여쭤봤더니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뭐 단가인데 이거 대략적인 겁니다. 부가세 별도가고 판매하는 판매처에 따라서 금액은 다를 테니까 참조만 하세요. 오 킬로그램짜리가 한 이십이만 원 정도, 그리고 십 킬로그램짜리가 이십팔만 원 정도 한대요. 그리고 이 사이폰 얘기는 사이폰을 원하면 사이폰 방식의 통으로 이렇게 배송을 해주는 것 같고, 사이폰을 원하지 않으면 그냥 일반 통의 형식으로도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뭐, 아, 어찌 됐든 간에 이제 알 삼십이 냉매가 곧 자재상에서도 판매를 하게 되겠죠. 뭐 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 미연성 냉매라는 것 자체가 좀 더 위험해졌기 때문에 자재상에서 유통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우리도 그 성질을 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준비해 봤고요.
뭐 이제 그런 에어컨을 사용하는 삼성 자체에서 아마 지침이 내려올 거예요. 이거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라라는 좀 더 자세한 정보가 생기면 그때 또 다시 영상 찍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